국내 제1의 대기업 삼성전자를 그만두고 무공해 비누를 만드는 사업가로 변신한 김민우 사장. 그가 비누 제조에 뛰어든 것은 지난 2002년의 일이었다.
환경운동을, 이 환경운동가는 아닙니다. 또 환경을 위해서 이 비누를 시작한 사람도 아니고, 저는 이 비누를 통해 가지고 제가 환경운동가가 된 것 같습니다.
세상에 좀 더 가치 있는 일을 해보고 싶었다는 김민우 사장의 무공해 비누. 그가 비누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자. 우선 비누의 가장 중요한 핵심 재료인 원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100% 식물성 유지만을 고집한다. 둘째, 형광증백제나 합성 계면활성제, 방부제, 인공향이나 인공색소를 일체 넣지 않고 특허받은 열처리 공법으로 생산해낸다. 우리네 어머니들이 자연과 정성으로 된장을 담듯 식물성 유지를 천천히 숙성 발효해 한 장의 비누를 만들어낸다. 세계 유일의 PE필름 포장재로 만든 동그란 비누. 손에 잡기 딱 좋은 이 모양은 이제 강청비누의 상징이 됐다. 이 밖에도 고형비누를 그대로 빻은 강청의 특허품 가루비누와 비누 자체를 액상화한 물비누, 용도에 맞게 세탁세제와 주방용, 세안용과 유아 전문 세제까지 생활에 필요한 모든 제품들을 다양하게 생산하고 있다. 순비누 함량이 높아 적은 양만 써도 세정력이 뛰어난 강청비누. 화학 첨가물을 일체 넣지 않아 인체에 해가 없다. 강에 흘러들어가도 수질오염 이상 무. 식물성 유지로 만든 무첨가 순비누이기에 물고기와 미생물의 먹이가 된다. 화려한 향이나 빛깔을 쫓기보다는 신뢰를 바탕으로 원칙을 지켜온 정직한 비누. 강청비누는 환경을 지키는 윤리적 소비자와 함께 성장하며 어느새 친환경 비누의 대표주자가 됐다.
우리 제품을 이렇게 믿고 찾아준 그 순비누, 이 순비누에 대한 어떤 그 믿음이 있는 그 고객들을 위해서 지금도 저희는 꾸준하게 앞으로도 이 무첨가 순비누를 고집을 하고 싶습니다.
자연에 좋고 사람에게도 좋은 비누. 무첨가 순비누 강청비누는 자연과 우리 아이들에게 하는 특별한 약속이다.